안녕하세요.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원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오피스텔 상가 1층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혁신도시 코아루시티 오피스텔 1층 상가입니다. 코아루시티는 총 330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두물수변공원과 접해 있으며 공공기관 및 상권, 위락시설, 도서관 등 편의시설과 접근성이 좋아 임대 수요가 풍부한 오피스텔입니다. 전용면적 76.925㎡ (23.27평), 전용률 55%, 매매가 3억 4,905만 원, 현황 공실, 카페, 소매점, 공방 등 임대나 매매가 가능합니다. 전면부에 방부목 데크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든든한 오피스텔 자체 상권만으로도 좋은 상가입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공동주택 세대 수는 약 11,500세대입니다. 매물 뒤로 건강보험공단과 한국관광공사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며 그 밖에도 혁신도시에는 15개의 공공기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든든한 배후 수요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구도심 인구 전입 비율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혁신도시 제1풍경채 센텀폴의 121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입주가 진행되면 추후 상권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혁신도시의 상가를 저렴하게 매수할 기회입니다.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